안녕하세요. 오늘의 다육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육식물을 몇 가지 골라 특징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자, 첫 번째는 라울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라울은 생명력, 번식력이 강해 처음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키우시기 좋은 식물인데요. 이제 특이하게 어린 모종일 때는 향기가 안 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어, 중간에 로치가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는 라울하고 비슷하지만 색깔이, 물드는 색깔이 달라요. 이제 로치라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뭔가 라울하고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라울하고는 다른 종입니다. 나중에 한번 로치도 특징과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얘기로
돌아가 보자면 이제 라울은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은 햇빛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라울은 안 그러면 웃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네 시간 이상 햇빛을 보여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또 한여름에 직사광선을 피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제 잎이 타거나 물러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한여름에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라울은 거름이 많으면 이제 성장이 빠르고 풍성하고 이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대신 햇빛이 충분한 곳에서 키우시는 게 좋겠죠. 이제 라울은 줄기가 늘어지는 성질을 가진 식물이기 때문에 낮은 화분보다는 높은 화분에 키우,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라울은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늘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아이도 많이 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기 때문에 좀 높은 화분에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낮은 화분에서 키우시면은 줄기라든지 이런 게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높은 화분에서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입구가 좁은 화분보다는 넓은 화분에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입구가 너무 좁아버리면 다음 분갈이일 때 잎이 떨어지거나 줄기가 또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입구가 좁은 것보다는 넓은 화분에 심어주고 이제 높은 화분에 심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라울은 여름이나 장마철에는 물 주는 것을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웃자라거나 이제 무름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제 라울의 번식 방법은 줄기 삽목, 잎꽂이, 자구 번식 등으로 번식이 가능한데요. 이제 한번 키우기 쉬운 식물이니 초보자분들이 키워보시는 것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드는 모습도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엄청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이 안 들었을 때는 안 이뻐 보일 수 있지만 물이 들면은 엄청 이쁘기 때문에 일 년 이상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누다입니다. 누다라고 알려져는 있지만 원래 이름은 롤리입니다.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하고요. 이제 겨울에는 휴먼하는 하형식물, 다육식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미 물이 엄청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들면 엄청 이쁩니다. 근데 물이 안 들 때는 색감이 자칫 너무 파랑해서 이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다육이들은 묵으면 묵을수록 이뻐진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제 누다의 최저 온도는 오 도이고 키우기 가장 적합한 온도는 십 도에서 삼십 도입니다. 이제 보시면 입에는 윤기가 있고 이제 반짝반짝 빛이 나고 살짝 투명한데 동그란 모양의 끝이 뾰족해요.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고 동그란 모양의 끝이 뾰족하고 이제 손톱이라고 하거든요. 요 끝에 뾰족한 아이들을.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엄청 잎 모양이 이쁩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색감도 엄청 투명하고 뭔가 오묘해요. 한 색깔이 아니고 되게 여러 색깔이 섞여 있거든요. 그 색감도 엄청 오-, 오묘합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보시면 하나의 뿌리와 줄기, 잎이 갈라져 가지고 이제 얼굴 하나에 두 개 이상으로 분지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여기 보시면 얼굴 하나에서 하나, 둘 이렇게 두 아이 이상이 나오거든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얼굴 하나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여러 아이가 나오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줄기는 일 년에서 이 년이 지나면, 지나서 묵은둥이로 굵고 단단해서 목질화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 년 정도 지나면 이렇게 일, 이 년 지나면 목질화가 된다고 하거든요. 요 아이가 일 년이 넘어서 지금 이미 목질화가 됐어요. 목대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목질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하나에 여러 얼굴이 분지하는 아이라서 이제 잎장 사이사이에 하엽이 많이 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거를 해주실 때는 요 잎장 안쪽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손으로 뜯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핀셋을 이용해서 떼어대주, 떼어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꽃은 봄부터 여름 사이에 피는데 이제 누다는 너무 건조하면 벌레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이제 물이나 환기에 신경을 써주셔, 써주셔야 합니다.
이제 장마철과 겨울에는 최대한 단수를 해주시고 그 외에는 물이 마르지 않게 항상 건조하지 않게 물을 자주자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육이의 모양도 다 다르지만 특징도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물을 주는 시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이제 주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게 살짝씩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특징을 알고 키우면 더 쉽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특징과 이제 어떻게 물을 줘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누다는 이제 잎꽂이, 자구번식, 꼬집기, 적심으로 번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 멀리서 볼 때랑 가까이서 보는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그 다육이는 이제 저녁에 볼 때랑 아침에 볼 때랑 느낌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멀리서 볼 때, 가까이서 볼 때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이제 세 번째는 후레뉴입니다. 이제 후레뉴는 요즘 유행하는 품종이 아닌 국민다육인데요. 이제 오래 묵을수록 오렌지색 단풍이 구월부터 들기 시작해 다음에 오월까지 색깔을 보여줍니다. 색, 색상을 보여주거든요. 이제 오래 묵으면 줄기가 늘어지기도 하지만 해가 들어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잘 돌려준다면은 이제 곱게 자라면서 이쁜 수형을 보여줍니다. 이제 오래 묵으면 오렌지빛 색깔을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좀 묵은 아이들은 이렇게 색상이 밝아집니다. 이렇게 새로 나온 아이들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색상이 확 틀리죠. 이렇게 색감이 점점 진해집니다. 지금 요 아이도 아직 물이 많이 들진 않은 거라서 이렇게 좀 이따 더 물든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옆 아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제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더 빛이 이제 오렌지 삼, 오렌지색 단풍빛이 더 진해집니다. 그리고 꽃대가 필 때 깍지가 잘 생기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꽃이 피기 전에, 근데 그건 꽃이 피기 전에 잘라, 잘라주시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가 오래 묵은 후레뉴인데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이제 번식 방법으로는 이제 잎꽂이, 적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부분 적심을 해서 풍성한 군생으로 키우는 방법을 쓰긴 하지만 이제 가끔 잎을 떼서 이제 조그맣게 키우시는 분들은 그런 거를 작게 보는 재미를 느끼시기 때문에 그렇게 떼서 잎을 떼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후레뉴는 미인 품종답게 생명력이 강하지만 이제 성장이 좀 느리, 살짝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잘 고사되는 특징이 있고, 이제 분갈이는 육 개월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분갈이를 해주실 땐 항상 새 뿌리를 받기 위해서 뿌리를 적당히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후레뉴 자체가 더위와 추위에 다 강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키우시기 좋아요. 그래서 한번 초보자분들이 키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네 번째는 나나우꾸미인데요. 아주 오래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나나우꾸미니는 이제 칠복수와 미니마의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미니 칠복수라고도 불리죠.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하는 하형식, 하형 다육식물입니다. 이제 나나우꾸미니의 특징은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목대가 두꺼워지고 얼굴이 작아집니다. 이제 요 아이는 그렇게 많이 묵은 아이는 아니라서 얼굴이 크긴 한데 이제 오래 묵은 아이들은 얼굴이 점점 작아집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목대는 굵어지는데 얼굴은 작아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목대는 엄청 굵은데 얼굴은 엄청 작습니다. 요 아이는 엄청 오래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작습니다. 여기 안에서 얼굴이 떨어져 나갔다가 지금 새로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얼굴이 점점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면 꼭 뿌리를 잘라, 잘라서 새 뿌리를 받아서 분갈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얼굴이 조금이라도 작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기 모습일 때는 초록빛 색감이 강하고 얼굴이 커서 그리 예쁘진 않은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여기 보시면 색감이 엄청 이뻐져요. 그래서 진한 단풍빛을 띠면서 이제 그 색감을 오랫동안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요 아이는 새로 나오는 아이거든요. 밑에서 요, 요 아이들은 새로 나오는 아이라서 색감이 살짝 달라요. 요 아이는 더 오래 묵은 아이고 요 아이는 나중에 새끼로 나온 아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보면 분재 같아서 엄청 멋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얼굴이 더 작아지면은 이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점, 너무 많이 작아진다 싶으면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 꼭 뿌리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나우꾸미 자체가 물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물을 한번 주실 때는 많은 물을 한 번에 주시는 게 좋고, 이제 저면 관수를 통해 주실 때는 이제 반나절 이상 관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말리게 되면 목대가 그대로 말라버리기 때문에 이제 물을 자주 잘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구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제 관리만, 이제 분갈이라든지 그런 거 관리만 잘 해주시면 풍성한 군생을 만들기도 좋아서 초보자들이 키우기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육식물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궁금한 다육식물의 특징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저희가 밴드에 다육마켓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